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김현구 멘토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자, 네, 어느 종목이세요?
네네. 삼성엔지니어링요.
매수가 비중은요?
삼만 사백오십 원에 십 퍼센트 예.
오래되셨네요. 정말 오래되신 것 같은데, 그죠?
예. 이걸 정리해야 됩니까? 왜 지금 그 삼만 원 안 넘어서서.
예, 이번에 넘을 것 같아요.
이렇게 하면 좀,
팔지 마세요. 조금만 더, 더 기다리면 안 돼요?
아, 아, 좀 더 기다릴까요?
예, 어차피 뭐 오래 되게 많은 시간을 줬잖아요. 그죠?
예.
여기서 조금 더 기다린다고 우리가 조금 어떻게 되는 건 아닌 거잖아요. 뭐 오랜 시간을 기다렸기 때문에.
예.
그러면 조금 내가 시간을 줘서 손해 안 보고 나오는 거는 어떨까요? 진짜 오래 기다리셨는데, 그쵸?
예.
이게 올해는 좋아요. 제가 볼 때는. 사이클 자체가 위쪽 사이클이거든요. 그래서 이 종목은 뭐 우리가 볼 때 업황이라고 플랜트 쪽은 좋고 삼성 엔진 실적이 좋고 그다음 바닥을 많이 기었기 때문에 날바닥이라 그래요.
예.
이게 월봉이거든요. 월봉에서 날바닥은 나중에 레벨업이 세게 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조금 시간을 더 준다면 우리가 연말까지 좀 본다라고 하면 아, 사만 원까지 가져가는 거 어떨까요?
어, 그럼 지금 더 매수해도 됩니까?
지금 괜찮아요. 저는 괜찮다고 봐요. 내 시간이 있고 여유가 있다면 이 가격은 얘는 그, 그 삼성 엔지니어는 건설 쪽보다 플랜트 쪽이 훨씬 더 좋아요.
아, 그래요? 예.
그러니까 이 삼, 중동 쪽, 이 플랜트 사업 쪽이 더 낫거든요. 근데 건설 업황은 안 좋은데 플랜트는 나쁘진 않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게 삼만 원 이상 된다라고 하면 좀 더 끌고 가서 계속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
그러니까 이번에는 예, 좀 더 끌고 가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그래서 목표가는 사만 원 잡고 하반기까지 끌고 가는 전략 드릴게요. 잘 참고하세요.
네네.
네, 고맙습니다.
네네.